참을 수 없는 고통, 삶의 전반을 뒤흔드는 통증이 당신을 위협합니다.
운동을 할 수가 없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들 수가 없으니까.
걸어 다니기가 너무 힘드는 거래요. 발목이 아파서.
이 손목은 제가 힘이 없는데 뭘 이렇게 떨어뜨려요.
통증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일종의 생체 알람, 즉 경보장치인데요. 찜질이나 해주고 파스 좀 붙이면 낫겠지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간 더 큰 병이 될 수 있습니다.
당장 아프고 통증이 심할 때 사람들은 진통제를 먹거나 주사를 맞습니다. 일도 해야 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으니까요. 그렇지만 손상된 부위는 그대로 둔 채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치료만 받고 계속 쓰다 보면 결국 손상된 척추 관절의 인대나 힘줄은 점점 나빠지는 쪽으로 진행을 하여서 완전 파열이 되거나 수술이 아니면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통증에는 시간이 약이 아닙니다. 예로부터 참는 것이 곧 미덕이라 여겨왔지만 통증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데요. 슬기로운 치료가 곧 건강이죠. 양방과 한방 싸움은 이제 그만! 질병의 해답은 양한방 통합치료에 있습니다. 아직도 무작정 참고만 계신가요? 이젠 양한방 통합치료로 통증과 이별합시다. 의사 겸 한의사 옥진아 원장. 지난 11월 병원을 처음 찾은 김명자 씨. 그동안 여러 병원을 전전긍긍했지만 그때마다 돌아오는 대답은 모두 같았다는데요.
다른 일반 큰 병원에 가도 MRI나 CT 이리 찍으면은 전수 수술을 해야만이 된다고 치료를 안 해줬어요. 진통제만 주고. 그래 도저히 걸어 다니기가 너무 힘드는 거래요. 발목이 아파서. 그래 이제 한 5분도 걷지를 못했어요. 또 쉬어야 되고.
신발 공장에서 일한 지 30년이 넘었다는 김명자 씨. 장시간 앉아있는 일이 많다 보니 허리도 아프고 발목이 끊어질 듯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그래 제가 지금도 직장에 다니는데 한 달에 뭐 매일 가는 게 아니고 뭐 한 보름에서 길면 보름, 안 그러면 열흘 아니면 일주일 이 정도로 일을 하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일하기가. 서서 일하는 게. 이 앉아 일하는 거는 괜찮은데 서서 움직이지를 못해서 너무 아팠어.
치료를 하기 위해 여러 병원을 알아봤지만 매번 수술을 권유받았는데요. 3년 전에 이미 한 차례 허리 수술을 받았던 탓에 고민하던 그 찰나 비수술 치료를 접하게 됐습니다.
타 병원에서 여러 치료 받으셨잖아요.
예, 많이 받았어요, 진짜.
수술도 한번 한 상태에서 또 수술해라 소리도 듣고 뭐 한약도 먹고 뭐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 결국은 이제 수술하기 직전에 저한테 한번 오셔서 진료받고 그래도 안 된다 하면 수술하자 마음으로 저한테 오셨는데 그거 기억해요.
예. 예. 네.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은 참 날아갈 것 같아요. 예.
<laughs> 지금 일상생활 하는 거 정도는 다 괜찮고, 예, 걸어 다니고, 그죠?
예, 아무 문제 없어요. 아무 문제 없고. 예.
하시죠. 김명자님은 내원 당시 좌측 발목 외측이 너무 아프다. 그리고 종아리 바깥쪽이 통증이 너무 심하다고 하셨습니다. 앉아 있으면 괜찮고 계속 걸어 다니거나 서 있으면 발목이 끊어질 듯이 아파서 5분, 10분도 밖에서 걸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디스크 수술을 한 차례 했지만 다른 쪽을 더 수술을 해야 한다는 설명을 듣고 오셨고 다른 병원에서 한약 치료도 하셨지만 크게 호전이 없었습니다.
자, 병원을 찾았을 당시의 모습인데요. 5분만 서 있어도 허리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힘줄과 인대가 약해져 있었습니다.
먼저 신경 지나가는 길목에 신경 프롤로 치료하겠습니다. 따끔.
프롤로 치료는 손상된 부위를 치료하고 회복과 재생을 도움으로써 통증을 치료하는 주사요법입니다. 건강한 힘줄과 인대는 관절의 안정성을 유지시켜 주는데요. 프롤로 치료를 통해서 약해진 부위를 강화시켜서 통증을 줄이고 도수 치료도 병행해 신체의 균형을 바로 잡았습니다.
허리, 척추 전반적인 보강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프롤로 주사 치료와 더불어서 도수 치료와 한방 치료를 복합으로 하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며칠 괜찮다가 다시 아픈 과정을 반복했는데요. 그러다가 점점 괜찮은 시간이 길어지면서 한 달쯤 지난 뒤부터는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지만 일을 계속하면 아픈 정도로 증상이 많이 호전되었습니다.
극심한 통증, 꼭 수술만이 답일까요? 이젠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빠른 회복과 편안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치료를 받고 나서 요즘 몸 상태는 좀 어떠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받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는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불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100% 아팠지만은 많이 좋아졌어요.
아, 네, 다행입니다. 하루를 살아도 건강하게 살고 싶어지는 것은 누구나 같은 생각이죠. 몸을 괴롭히던 증상이 치료되자 마음도 건강해졌는데요. 계속되는 통증에 수술까지 고려하던 김명자 씨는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물론 내 돈 들여서 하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해주신 치료 덕분에 건강하게 하루라도 더 살 수 있고 안 아프고 살 수 있어서 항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척추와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힘줄과 인대를 강화시키는 프롤로 주사는 척추 수술 이후에도 디스크 제거 수술이 잘 되었는데 통증이 여전한 환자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니 힘줄과 인대가 약한 환자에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을 알고 주변 힘줄과 인대를 강화시켜주는 주사요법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인대와 힘줄을 재생시켜 척추와 관절을 튼튼하게 잡아주는 프롤로 주사 치료는 나무를 세밀하게 들여다보는 치료입니다.
나이가 들면 온몸의 감각이 예민해져서 통증을 쉽게 느끼는데요.
왼쪽 다리가 힘이 없고 그래서 첫째 그러고 허리도 좀 약간 아픈 것 같고 해서 일단 다리부터 와서 내가 진찰을 받아보고 치료를 해보겠다 하고 그래 와서 치료받고 있는 중이에요. 그럴 때 제일 이제 힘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쭈그러들고 앉았다가 일어설 때 힘이 들어가지고 아파와서 왼쪽 다리가 아프고 땡기고 해서 그랬죠. 힘들어하고 그랬었죠, 지금.
일어서서 걸으려고 하면 다리가 뻣뻣해져서 균형 잡기가 어려웠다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의 주기는 짧아졌고 좋아했던 산행과 낚시를 더 이상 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동안 통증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왔지만 더는 방치해선 안 된다고 느꼈는데요.
무릎에 가서는 뭐 수술을 하라는 소리는 안 하더라고요. 안 하고 뭐 나이 먹으면은 그렇다는 정도의 얘기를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그냥 있었는데 그래도 갈수록 자꾸 뭐 이러지는 않는데 내가 이렇게 싶더라고요. 그래서 걷다가 한 번씩 헛걸음질도 하고 그 발자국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옆에서 소개를 하더라고요. 여기 와서 그러니까 괜찮았다고. 그래 허리 주사도 맞고 와서 이제 지금 허리 이상 없다고 하면서 그래서 저도 여기로 오게 된 거죠.
입소문의 시작점은 결국 치료 효과죠. 지난 3월 병원을 찾은 정규식 씨는 치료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증상이 호전되면서 환자 스스로의 치료 의지도 높아졌는데요. 현재까지 몸 상태는 어떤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뻣뻣한 건 조금 낫나요?
아침에 뻣뻣한 거는 거의 많이 한 70%, 80% 이상 줄었어요.
줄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걷다 보면 휘청휘청 하는 건요?
휘청거리는 것도 이제 많이 줄었죠.
줄어들고 있는 과정 중이다, 그죠?
예, 예.
좋아요. 저번에 그때 어머님이랑 같이 이렇게 한 3km 이상 쭉 걸으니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나중에는 내가 못 따라가겠다 이렇게 얘기하셨었어요.
예. 예. 예, 많이 못 따라갔어요.
그죠? 많이 걷다 보면 조금 불편한 거 아직 남아있다, 그죠?
예, 예, 그렇죠.
알겠어요. 네, 정규식님은 내원 당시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 밑으로 다리가 뻣뻣해지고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무릎에 통증이 있고 휘청거리게 되어 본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엑스레이 결과 퇴행성 관절염 2기 정도의 소견이 보였고 힘줄도 약화된 상태였습니다.
연골의 손상으로 관절 간격이 좁아지고 표면이 울퉁불퉁해지면서 그로 인한 통증이 나타난 겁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4단계로 구분이 되는데요. 4기에 해당하는 말기 관절염이 아닌 1기에서 3기에 해당할 경우 비수술적 치료를 통해 회복이 가능합니다. 자, 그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치료는 무릎 관절의 힘줄과 인대를 강화하여 무릎의 안정성을 도와줄 수 있는 프롤로 주사 치료와 한방 치료를 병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 뒤로 가끔 어지럼증도 발생하고 두통도 자주 생긴다고 하셨기 때문에 한 양방을 병행하여 치료를 같이 하였습니다.
모든 의학은 질병에 갇히지 않는 건강한 삶을 목표로 합니다. 100세 시대, 협진을 통한 의료의 질 향상이 중요해지고 있는 가운데 더는 양방과 한방을 오가며 양쪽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환자 맞춤형 통합치료를 통해 통증을 개선하는데요.
척추 관절의 손상된 부위를 직접 초음파와 엑스레이를 보고 그 부위에 재생이 도움되는 프롤로 주사 치료를 하는 것은 나무를 세밀하게 들여다보는 양방치료입니다. 그리고 한방적으로는 평소 고혈압, 당뇨와 같은 질환이 있는지, 수면, 소화 등 전체 신체를 파악하여 불균형을 맞춥니다. 이것은 숲을 멀리서 넓게 보고 치료하는 한방치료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한 명의 의사가 동시에 보고 진단하고 복합 치료하는 것을 양한방 복합 통증 치료라고 합니다.
며칠 후 정규식 씨를 다시 만난 곳은 한 운수회사입니다. 이곳에서 근무 중인 규식 씨는 치료 후 건강을 되찾자 일의 능률도 올랐다는데요. 걷는 자만이 앞으로 갈 수 있지요. 요즘은 몸을 움직이는 즐거움에 푹 빠져 있습니다.
예, 치료하고 나서는 많이 좋아졌죠. 어제는 같은 경우에는 약 한 2, 3km 걸어도 아픈 줄도 몰랐고 다리가 편안하게 걸어서 보행할 수 있었죠.
편안함에서 묻어나오는 삶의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는데요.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다고 합니다. 곁에서 지켜본 직장 동료로서 치료 전과 후 정규식 씨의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
저는 굉장히 활동적이신 분이라 진짜 많이 돌아다니고 그러셨는데 무릎이 안 좋고 나서는 취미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좀 위축돼 가지고 불편하시더라고요. 그게 옆에서 볼 때는 안 좋았죠.
치료하고 나서 좀 많이 괜찮아지시는 모습.
예, 요새 예, 좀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자신감 가진 것 같아요.
일상에 자신감을 더하는 것, 바로 건강이죠. 매일 하루 20분씩 산책하며 건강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만 여겨졌던 두 발로 걷는 일이 새삼 소중하게 와닿는데요. 그동안 끊었던 취미생활도 다시 시작할 계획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시 이제 먼 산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조그마한 산은 산책을 하면서 돌고 싶고, 왜냐면 낚시도 즐기고 하니까 낚시도 좀 한 번씩 나가고 싶고, 지금 그런 셈이에요, 지금 현재.
당장 아프고 통증이 심할 때 사람들은 진통제를 먹거나 주사를 맞습니다. 일도 해야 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으니까요. 그렇지만 손상된 부위는 그대로 둔 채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치료만 받고 계속 쓰다 보면 결국 손상된 척추 관절의 인대나 힘줄은 점점 나빠지는 쪽으로 진행을 하여서 완전 파열이 되거나 수술이 아니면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보다 통합적으로 인체를 바라보는 양한방 통합치료로 인대를 강화하는 쪽으로 치료를 하신다면 보다 근본적으로 통증의 원인을 제거해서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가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35년째 돼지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백이호 씨. 사료를 옮기고 힘쓰는 일이 많다 보니 어깨에 무리가 왔는데요. 하지만 일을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2년 전부터 시작된 통증을 참고 견뎌왔는데요.
일을 못하고 계속 한방치료, 양방치료 계속 하면서 물리치료도 하면서 계속 아프지만은 일을 계속 했습니다. 그래 이게 누적되니까 결국 병원을 의지하지 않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이 병원 저 병원을 전전하며 치료를 받고 또 통증이 사라지면 다시 일상을 보내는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통증의 정도는 점점 심해졌는데요.
요 가가지고 13mm씩 되지 알지?
일반 9번에 가가지고 9번 모돈한테 13mm씩 이거 줘. 줘가지고 상태를 잘 관찰해 보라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수시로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죠. 지난 1월 병원을 찾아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아프셨을 때 당시에는 일하실 때 좀 어떠셨나요?
항상 아픈 건 참고, 예, 그래 했죠 뭐. 일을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아프지만은 참고 일을 해야 또 다음 내일을 또 꿈꿀 수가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억지로 참고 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여기 앉으세요. <laughs> 예, 아버님 이번 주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정말 반갑습니다. 아이고, 즐겁게 아주 기쁜 마음으로 원장님께서 치료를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제가 한 2달 정도 치료하자고 했잖아요. 하고 나서는 지금 움직이시는 거나 통증도 많이 지금 좀 좋아지신 상태인가요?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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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죠.
내원 당시 2년 전부터 발생한 양측 어깨의 통증으로 여러 병원 치료를 받았지만 호전 없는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엑스레이와 초음파 검사 결과 우측 어깨는 석회성 건염이 진단되었고 좌측은 회전근개의 부분 파열이 진단되었습니다.
어깨는 사용 빈도가 잦은 만큼 여러 질환에 노출되기도 하는데요. 프롤로 주사 치료를 통해 통증을 개선했습니다. 고농도 포도당이 손상된 힘줄과 인대의 회복에 도움을 주는데요.
지금 극상근건에 약간 석회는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경과 보면서 지켜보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프롤로 주사는 고농도 포도당의 인대, 힘줄, 신경의 회복을 돕는 비타민과 재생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약제가 배합된 치료제인데요. 염증기와 증식기, 리모델링기를 거치면서 인대와 힘줄이 재생되면 원래 상태에 가깝게 치료가 되면서 통증이 스스로 사라지게 됩니다.
오른쪽 어깨에 있던 1cm의 석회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침 치료도 같이 시행해서 신체 자생력을 회복시켰는데요.
지금도 아침 시작하기 전보다도 이제 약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많이 좋아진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거는 뭐 내가 뭐 내 몸을 내가 얘기하는 거니까 이 한치의 거짓말도 없고 그렇습니다.
네, 한치의 거짓됨 없이 성공적으로 치료를 마친 그는 다시 일터로 복귀했습니다.
어깨는 좀 안 아프신지요?
이제 많이 좀 낫다. 치료를 하고 난 뒤에부터는 많이 좀 낫다.
나온 거 보니 많이 좋지요. 좀 연세도 있으신데 많이 안 아파야 되는데 일단 돼지 너무 오래 케어하셔갖고 많이 힘드십니다.
오래오래 돼지 농장을 관리하기 위해서 건강은 선택이 아닌 필수죠. 요즘은 일하는 중간중간에 일어나서 운동을 생활화하고 있는데요. 통증으로 팔을 들 수조차 없었던 예전과 비교하면 와, 지금의 일상은 놀라운 기적을 보여줍니다.
이번 치료하고 난 뒤부터는 운동하기 많이 쉬워졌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하기도 못했는데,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진 그런 상태입니다.
몸과 마음의 여유가 생기자 이것저것 하고 싶은 일도 많아졌다는데요. 제2의 인생을 꿈꾸며 새 출발에 나선 백이호 씨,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정원이를 가꾸고 자연인 같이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욕망입니다. 몸이 아파가지고 마음대로 못한 그런 일들을 마음껏 한번 누리면서 인생을 살아볼까 하는 생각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죠. 최근 만학도로 공부를 시작했다는 박길자 씨. 어떤 점이 불편해서 병원에 찾게 되셨을까요?
불편한 게 이제 이 손목은 제가 힘이 없는데 뭘 이렇게 떨어뜨려요. 근데 몰랐어요, <laughs> 그거를. 그리고 여기 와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그 얘기를 했더니 아, 치료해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목부터 오른쪽 손목까지 마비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찌릿찌릿한 통증은 연필을 손에 쥐는 행위조차 어렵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지금은 많이 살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일반인하고 비슷하게, 근데 아직은 여기는 좀 살이 조금 없긴 한데 그래도 뭐 칼질하거나 이럴 때도 조심조심 쓰고, 이분이 매주 봉사활동을 가는데 칼질하는데 힘이 안 들어온다 하여 진료를 요청하셨습니다. 8번 경추신경이 눌리고 손목의 정중신경도 눌리고 있는 상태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눌려있는 신경을 풀어주기 위해 프롤로 주사 치료와 한방 치료를 같이 시행했습니다. 손에 힘을 줄 때마다 오히려 힘이 빠지던 증상이 많이 호전됐고 찌릿찌릿하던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이렇게 양한방 통합 치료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전에는 이제 한방에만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침만 맞는 걸로 했었는데 주사하고 이렇게 같이 하니까 효과가 더 이제 손을 이렇게 내리고 걸어갈 때 여기서부터 막 찌릿한 게 계속 통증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없어졌어요.
저희 병원 치료는 한 군데 아픈 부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 사람을 보고 식이습관이나 운동 방법 등 생활 습관 교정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중요하게 치료 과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걸 환자가 잘 따라와줘서 약물도 끊게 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이 좋아지는 것을 보면 보람됩니다.
이젠 의료 서비스도 개인 맞춤 치료의 시대죠. 환자의 상황과 필요에 따른 치료는 빠른 일상 회복으로 삶의 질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잠시였지만 일상을 빼앗겼던 경험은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는데요.
이제 건강 관리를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이제 음식도 뭐 몸에 이제 내 체질에 맞는 거 그런 걸로 챙겨 먹으면서 이제 그러면 몸이 더 좋아지겠죠. 그러면 이제 봉사활동 나가서 사회에 나가서 복지관 같은데 조금 해보긴 했거든요. 근데 몸이 아플 때는 힘들었어요. 막 조금 하고 나면은 막 힘들고 이랬는데 이제 그런 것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환자의 소중한 일상을 되찾아주는 것이 의사의 소명이죠. 하지만 병원을 찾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장점을 합한 양한방 통합치료로 통증을 해결하세요.
아파서 잠도 못 자고 걷지도 못하겠다고 하고 찾아온 환자분이 저희 양한방 치료를 받으시고 통증에서 자유로워져서 마음껏 다니고 싶으신 곳을 다니고 안 아프고 편하게 잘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주실 때 의사로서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